네, 오늘 모신 분은 강환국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요즘 비트코인 관련해서 그동안 오랫동안 조정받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추세가 좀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던데 어떻습니까? 지금 시장 상황은?
일단 진짜 뭐 한 달 전까지만 해도 4월 초까지만 해도 7만 3천 불까지 이게 떨어졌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10만 4천 불까지 온 거 보니까 지금 거의 50% 아닌가? 네, 3만 7천, 50%까지는 아니에요. 40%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들도 강력하게 반등했고 그 알트코인 중에서 가장 지탄을 많이 받던 이더리움도 꽤 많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네, 어때요? 지금 그 이전 방송에서도 설명하셨지만은 이제 이쪽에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동안에 좀 포트 비중이 좀 달라진 게 있나요? 비트코인 투자 비중이?
한동안은 제로였다가 이제 121선 넘었을 때 들어간 게 92,000불 정도였거든요. 이제 그때 들어갔고, 이제 그때 한 4분의 1 들어간 다음에 10만 불 넘어가서 또 4분의 1 들어가서 제 이제 목표치 한 절반 정도는 지금 채워놓은 상태이고요. 이제 그 정도 들어가 있고 나머지 절반은 역대 최고가 돌파할 때 그때 들어갈 생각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신고가가 나왔을 때 그때 들어간다. 그렇다면 아직 매수 시기로 아직도 살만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저는 뭐 그렇죠. 근데 만약에 지금 들어가시는 거 놓쳤으면은 역대 최고가 돌파할 때 그때 들어가는 것이 꽤 확실한 방법이죠. 예.
지금 사는 건 오히려 애매하고.
그렇죠. 지금은 사실 이제 또 살짝 그 역대 최고가 밑에서 지금 횡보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크게 보면 한 그 12월부터 박스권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10만 뭐 5천, 9천 그 언저리가 상단이고 이제 하단은 뭐 7만 5천 여기까지 내려가는데 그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이제 상당한 에너지가 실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때가 리스크가 가장 낮은 이제 매수 기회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네, 그렇군요.
예.
어떻습니까? 지금 그래도 비트코인 관련해서 좀 조심해야 되는 리스크 요소 있나요?
뭐 세상 모든 게 사실 다 리스크이기는 하고요. 이제 그 비트코인이 확실히 좀 메인스트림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전통 자산과 이제 비슷한 리스크 팩터들이 다 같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물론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통화 정책이고요. 왜냐하면 사실 기업 같은 경우는 통화 정책도 중요하지만 그 기업이 돈을 버는가 이제 이런 게 중요한데 이제 비트코인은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사실 통화량이 얼마나 이 세상에 있는가 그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근데 그 지표가 굉장히 좋아요. 이제 1월 6일에 통화량이 바닥을 찍은 다음에 4개월 동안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아시면 굉장히 좋은데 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글로벌 통화량의 한 3개월 정도 후행을 한다. 이렇게 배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때요? 이동평균선 121선을 중심으로 매수 매도 이 판단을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 이 지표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이게 121선으로 그러니까 120 이동평균선으로 거래를 하면 큰 장점이 하나 있는데 그 거래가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조금만 잃고 그 대신에 잘 될 경우에는 왕창 법니다. 이거를 유식한 말로 손익비가 좋다라고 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사실 투자라는 게 되게 간단하거든요. 내가 잃을 때는 1원을 잃고 내가 벌 때는 3원을 벌고 그걸 계속 반복하면은 저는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지표이죠. 그리고 120일 선으로 거래를 하면은 대세 하락장 그건 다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그렇다면 요즘 그 사실 4년 주기 사이클 이것에 의해서 반감기 이후에 오는 급등장 이런 것들을 기대했던 분들이 되게 힘들어 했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급등장이 사라진 건가 이런, 그러니까 4년 주기 사이클이 사라진 건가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제 4년 사이클이라는 거는 보통 비트코인이 3년 오르고 이제 1년 망하고 3년 오르고 1년 망하고 그거를 이제 의미하는 건데, 사실 그 22년 말부터 지금까지 그 4년 사이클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22년 말부터 이제 지금까지 이제 비트코인이 그래도 한 15,000불이었으니까 한 6배 정도 올랐거든요. 6배, 7배 정도 올랐는데 거기서 돈을 못 번 건 이제 본인이 이제 거래를 잘못한 거죠. 그래서 사실 그 3 플러스 1에서 그 3은 지금 계속 적용되고 있습니다. 적용되고 있는데 관심거리는 그거죠. 그 3 플러스 1이니까 내년에 크게 망하는 그 장이 올 것인가, 이제 그게 중요한 것 같은데, 사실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을 거래하는 사람들이 다 개인이었습니다. 이제 고래도 개인이고 개미도 개인이고, 네, 그런 식으로, 그리고 채굴자들이 좀 거래를 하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반감기 사이클에 맞춰가지고 늘 그 3 플러스 1 패턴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다른 플레이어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사실 최근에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사는 축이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죠.
음.
이제 올해만 해도 100억 불 이상을 샀고요. 그리고 정부 들어오고 있고 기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러다임이 좀 바뀌었다. 그래서 3 플러스 1, 그 1년 동안에 비트코인이 뭐 최소 60, 70%, 많으면 8, 90% 빠지는 이제 그런 3 플러스 1장이 더 이상 안 올 수도 있다라는 견해가 나타나고 있고, 그거를 지지하는 꽤 유명한 투자자들도 좀 많아졌습니다.
상승장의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뭐 그래도 2억은 넘어야 예의가 아닐까라는 게 <laughs> 생각이고요.
<laughs> 예의 없어.
예, 여기 올 때마다 맨날 그 말 하긴 하는데, 예, 그쵸. 제가 그 연초까지만 해도 3억 간다고 생각했는데, 저도 이제 조금 찔끔 해가지고 이제 뭐 2억은 넘어야 그래도 이 정도 돼야지 그래도 좀 이제 괜찮은 상승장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거가 좀 몇 개가 있긴 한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통화량이 1월부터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지금 5월까지도 계속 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5월에서 3을 더하면 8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통화량이 가격보다 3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8월까지는 그래도 장이 괜찮은 확률이 꽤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8, 9월이 근데 코인이 좀 위험한 때거든요. 8, 9월에 코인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통. 근데 4분기는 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연말까지는 갈 것 같고, 이제 올라갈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에 내년에 사이클 이론상 이제 7, 80% 깨지는 장이 오는데 그게 올 것이냐 아니냐, 그게 이제 관심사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비트코인 투자 전략, 지금 뭐 새로 들어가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이미 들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 아직 들어가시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역대 최고가 돌파가 가장 훌륭하고 리스크가 적은 전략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럼 이제 아, 저놈이 미쳤구나. 아니 도대체 어떻게 가장 높은 가격에서 들어가라는 거야? 라고 하실 텐데, 자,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반대로 하잖아요. 얘가 10만 불이 3만 불이 되면 그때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물론 3만 불까지 가가지고 다시 이렇게 컴백하는 자산들도 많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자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10만 불이 3만 불이 됐다는 거는 다 뭔가 그만큼의 이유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왜냐하면은 이게 내가 10만 불이 때 3만 불 내려간 그 자산을 사면은 얘가 4만 불이 되면은 4만 불에 물린 사람들이 막 팔게 되어 있고요.
네.
5만 불까지 가면 5만 불에 물린 사람이 다 팔고 이러는데, 근데 내가 역대 최고가에 샀다라고 하면은 그 위에 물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건 대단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본전 물량들이 안 나와요. 그래서 역대 최고가 돌파를 딱 할 때 사는 거는 코인뿐만이 아니라 주식이던 뭐 주가 지수던 저기 뭐 채권이던 금이던 무조건 좋은 전략입니다. 왜냐하면 물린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 그래서 얘가 쫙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역대 최고가 돌파하는 자산들이 거기서 추가로 20%, 30%, 40% 오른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가격대가 얼마죠? 그리고 10만 9천 불, 10만 9천 불 넘으면 지금 비중을 어느 정도 늘릴 생각이에요?
10만 9천 불이요? 예, 예. 전 나머지 다 들어가는 거죠. 지금 절반 들어가 있으니까.
아, 절반, 50, 나머지 50%는 아, 오히려 그때 가격이.
나머지 절반이 훅 들어가는 거죠. 네. 네, 그쵸. 왜냐면 위에 물린 사람이 아무도 없고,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 2, 3년 차트를 보면은 그 박스권 돌파한 후에 보통 20%, 30%, 40%씩 한 번 더 오르거든요. 그거를 저는 먹고 싶은 거죠.
네.
네.
그렇군요.
참.
그렇다면 그 이후에 매도는 적어도 이제 목표가로 잡으신 2억 원 정도 되면 그때 가서 이제 매도하겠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그게 지금 상당히 고민인데, 저도 이제 매도는 원칙적으로 120일선 기준으로 하긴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하면 당연히 고점 매도는 불가능해지는 거죠. 이제 그게 좀 아쉽죠. 왜냐면 저도 이제 욕심쟁이기 때문에 이제 얘가 예를 들면 2억까지 갔는데 120일선을 팔면은 1억 6천에 팔릴 거 아니에요, 얘가 근데. 그러면 4천을 놓치는 건데. 그래서 이제 고점 지표들이 몇 개가 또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제가 그 시기에 그 고점 지표를 잘 캐치를 하고 이제 고점과 언저리에서 팔 수 있을지 그건 저도 미지수입니다. 직접 그때 가서 봐야 되는데, 근데 그런 지표들이 이제 뭔가 설명을 드리면은 첫 번째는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의 가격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장이 과열되면은 이제 국내 개미들이 와 들어가가지고 가격을 확 올리거든요. 그래서 해외 거래소보다 보통 비싸지는데 그게 10% 정도 벗어나면 이건 이제 이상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첫 번째가 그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funding fee라는 것이 있어요. 그거는 선물 시장에서 롱이 많이 몰려 있는가 숏이 많이 몰려 있는가 뭐 이런 건데, 그것도 0.1에서 0.15% 넘어가면은 이제 이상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on-chain 지표들을 보면은 단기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한 달 미만으로 보유하는 투자자들인데 얘네들의 비중이 이제 훅 높아지면은 그것도 이제 단기 고점에 매우 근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표들을 보고 판단을 해가지고 이제 일부는 120일선에 팔고 일부는 이제 그런 지표들이 캐치되면은 팔 생각이 있긴 있는데 다 지금까지의 생각이고요. 제가 스마트하게 빠져나올지 저도 심하게 지금 그 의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가장 큰 수혜를 받는 코인이 어디가 될 것이냐. 사실 못 오른 이더리움 이야기가 있었고, 그 플랫폼 이제 오래된 구닥다리다.
네. 예.
이제 솔라나다. 트럼프도 미는 게 솔라나고 이런 얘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리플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예. 그래서 사실 트럼프 재단은 이더리움 쪽 기반 코인을 많이 샀거든요, 사실은. 예. 그래서 저는 결론은 모르겠다라는 거고, 네. 그래서 그냥 그 top 10 그냥 다 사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1위부터 시총 1위부터 10위까지.
저 지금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알트코인은. 예.
그래요?
지금 이제 비트코인 비중이 가장 높은데 알트코인은 이제 요번에 제가 좀 이제 많이 좀 뭐라고 했냐, humble해져가지고 모르겠다, 그냥 다 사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지난번에는 제가 이제 솔라나와 도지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걔네들보다는 리플이라든지 그 미국 친구들이 훨씬 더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느꼈죠.
네.
아, 내가 못하는 거구나 하면서 그냥 다 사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그럼 그 중에 두세 개 맞추겠죠.
그러면
네.
그 산 그 코인들 매도 시점을 어떻게 잡을 거예요?
예.
어떤 일들이 있을 때 매도할 겁니까?
비트코인과 똑같은 시절에 똑같은 그 시기에 매도를 할 겁니다. 네.
그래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까지 비트코인이 먼저 쫙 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알트코인들이 쫓아가는 걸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예. 네네.
이제까지 현상들이.
예.
그렇다면 비트코인 떨어지는 것도 비트코인이 먼저 쭉 떨어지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예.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 저는 이제 비트코인을 팔 건데, 근데 물론 이제 여기서 욕심 부려가지고 한 달만 더, 한 달만 더 할 수 있을 건데, 전 그냥 그때 털고 나갈 겁니다, 그냥.
그냥 알트코인도 비트를 매도할 때 그냥 같이 매도할 것이다.
네, 네. 예. 예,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과거를 보면은 알트코인이 비트코인보다 살짝 좀 뒤처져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기는 했는데, 제가 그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을까? 저는 심히 의문입니다. 네.
근데 이번에 이더리움이 그 비트코인 반등하면서 이더리움이 크게 올랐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저는 전혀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게 왜 올랐는지. <laughs> 네. 네.
<laughs> 시총 2위죠 지금.
예, 2위입니다. 아직도. 네.
네. 이더리움 너무 올드하고 뭐 무겁고 뭐 별 그 부정적인 의견들도 많긴 한데,
예, 뭐 요번에 또 무슨 업데이트 했다고 하긴 하는데, 근데 그 업데이트는 매년 뭐 하는 거니까요, 사실. 그래서 왜 올랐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고, 그냥 뭐 많이 떨어졌으니까 올랐나? 그 정도이고, 뭐 펀더멘탈로 이더리움 별로 좋은 거는 좀 보이지 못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 이유는 모른다.
예.
근데 사실 알트코인들도 오르는 이유 빠지는 이유 없죠. 뭐 사실 그때 분위기에 따라서 가는 거니까.
그렇죠. 저는 늘 강조하지만 이제 알트코인 99.99%는 쓰레기이고 그 나머지 0.01%는 뭔지 모르겠다라는 게 이제 제 늘 답변인데, 그래서 투기성 자산이라고 보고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 시장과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비트코인은 다르게 보는 거죠.
비트코인 다르죠. 네, 그건 다르죠. 네.
지금
그래서 저도 사실 최근에 이제 이런 영상을 찍었어요. 이제 아직도 이제 비트코인이 뭔 이제 소용이 있는가, 그거를 이제 그 어떤 분이 페이스북에서 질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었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런 것 같아요. 이게 그 이제 선진국 국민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부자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싫어하는 게 세금이고 이제 정부가 내 자산에 찝쩍거리는 걸 가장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가장 상대적으로 자유로울 수가 있고 자산을 해외로 빨리 보낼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수단이 일단은 이제 비트코인이고요. 이게 또 후진국으로 가면은 아이러니하게 비트코인이 더 가치가 높아져요. 왜냐하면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는 정부가 이제 국민의 자산을 빼앗을 때 좀 세련되게 빼앗잖아요. 인플레이션을 발행한다든지 세금을 높인다든지 또 후진국이 가가지고 어이 내놔 퍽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이 내놔 퍽 할 때 내 자산을 보유할 수 있는 수단이 사실상 비트코인밖에 없어요. 후진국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 달러가 붕괴가 되면은 다음 화폐가 금과 비트코인 이 두 개 중에 하나에 결국 묶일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게 비트코인의 될 가능성이 있죠. 이제 그 가능성이 100%는 아니지만 빵 프로도 아니다. 그래서 그 비트코인이 그런 장기적으로도 수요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알트코인과 뭐가 다른가? 자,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재단이 내킨 대로 찍어낼 수가 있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일단 재단도 없고 그 만든 사람도 사라져 버렸고 이제 그 룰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 희소성이 있다. 그게 이제 알트코인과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전체 투자 자산의 몇 프로 정도가 저 코인에 들어가 있죠?
코인은 어차피 제가 max가 한 30% 언저리이니까 그거의 절반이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아, 그거의 절반, 그러니까 전체 자산의 한 15%가 지금 투자가 돼 있고 추가로 그 전고점을 뚫는 순간 15%가 더 들어간다.
네. 예. 그렇죠. 네. 예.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6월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상법 개정이라든지 증시 활성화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분명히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가 고관세를 매기는 부분들이 지금 해결이 되어가는 단계잖아요. 금리 인하 시기에 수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외국인들까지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다. 증시가 좋아졌을 때 잘 벌고 더 많이 버는 사람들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명확하게 어떤 사야 되는 기준, 팔아야 되는 기준, 원칙이 안 잡혀 계신 분들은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 포인트를 잡아서 매수 매도의 타이밍을 잡는 훈련을 계속 반복을 해보는 거죠.
8주 동안 무려 24번이나 되는 라이브를 통해서 트렌드에 맞게끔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러한 훈련을 진행하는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한 이론보다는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 눈과 타이밍을 잡아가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